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아이, short bite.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어, 맞다.
Do you believe?
나이스.
아유, 작다.
아이고야.
아이고, 니도 참돔이라고 힘을 쓰는구나. 자, 오늘 첫 번째 참돔입니다. 아, 사이즈 뭐 간신히 삼십 될까 말까. 어, 그래도 뭐 작은 녀석이지만 뭐 지도 참돔이라고 나름 참돔답게 입질을 하고 힘을 써준 오늘의 첫 번째 참돔입니다.
Point of living if you ain't having fun? I guess I'll try this, try that, might miss, gotta find what I'm good at. I guess I look here, look there, over where am I scared, where am I at? I gotta make it in this life, whatever makes me happy, know I'm doing things right. Sipping in the summer on a goose is right, or find a nightclub for the end of the night, oh.
나이스.
또 작다.
안 돼요? 아, 또
참돔인데 작아요. 아까만한 거. 네, 맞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참돔 히트고요. 지금 이제 동툴 무렵, 어, 사이즈는 좀 작지만 참돔들의 약간의 이제 피딩 타임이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어, 이번에도 역시 첫 번째와 비슷한 약 뭐 삼 자 정도 되는 작은 참돔이지만 그래도 뭐 제법 자, 참돔답게 입질해주고 힘을 써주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참돔입니다. 아까보다 어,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더 커졌습니다. 네, 오늘은 시월 십칠일 화요일이고요. 어, 충남 서천 홍원항에서 참돔 타이라바 낚시를 나왔습니다. 자, 시월 중순 이제 뭐 갑오징어 시즌이 한창 절정기에 다다랐을 때 어, 저는 오랜만에 이렇게 참돔 낚시 왔습니다. 최근에 뭐 계속 이제 갑오징어 낚시 다니면서 어, 정말 어렵고 애매한 뭐 그런 입질들만 계속 받다가 어, 또 오랜만에 이렇게 또 파이팅 넘치는 그런 손맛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타이라바 낚시를 나왔습니다. 어, 홍원항은 굉장히 오랜만이고요. 거의 한 구 년, 십 년 만에 홍원항 온 것 같습니다. 뭐 그동안 뭐 다른 항들 돌아다니면서 홍원항 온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또 오랜만에 와서 타이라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뭐 사실 뭐 촬영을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계속 요즘 이제 갑오징어 관련 이제 컨텐츠 낚시를 하다가 오늘 하루만큼은 좀 마음껏 재밌게 좀 낚시를 해보려고 뭐 자리도 그렇고 오늘 촬영을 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마침 또 바로 앞에 또 카메라를 설치할 수 있는 위치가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 설치하고 오랜만에 이렇게 참돔 잡는 모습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촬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이제 막 해가 떠올랐고요. 지금 뭐 해뜰 무렵에서 뭐 잠깐의 이제 피딩 타임이 있었고, 일단 오늘 뭐 참돔 손맛은 봤으니까 앞으로 천천히 또 부지런히 낚시하면서 어, 참돔 몇 마리 더 손맛 볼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재밌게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또 아까 고만하다.
나이스.
자, 오늘 세 번째 참돔입니다. 아, 참돔 귀엽고 이쁘죠? 어, 아침부터 오늘 입질 활성도는 지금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사용 태클입니다. 일단 뭐 메인으로 쓸 로드는 아부가르시아 푸네아 마스터 육오일 유엘티, 그리고 릴은 레보 티알브이, 지금 합사 원줄 일 호 감겨 있고 조크리더 지금 삼 점 오 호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일단 오늘 뭐 그렇게 채비가 많이 날리진 않아서 일단 헤드 사십 그램 착용을 했고, 어, 타이는 지금 오렌지와 레드 지브라, 어, 이런 조합으로 낚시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서브 태클입니다. 어, 로드는 아부가르시아 솔티 스테이지 어, 에어 타이라바 어, 육오일 스펙이고요. full solid 제품이죠. 어, 그리고 릴은 지금 굉장히 가성비 릴입니다. 올해 지금 아부가르시아에서 어, 네오 S 시리즈 베이트 릴이 출시가 되는데 이거 뭐 십만 원 초반대 릴입니다. 네, 십만 원 초반대에 어, 네오 S 지금 오 점대 릴인데 지금 이 릴에 지금 합사는 영 점 팔오 감고 올해 어, 뭐 갑오징어나 이게 타이라바에서 지금 종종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헤드는 이제 서브에는 일단 육십, 육십 그램 세팅을 했고요. 어, 역시나 타이는 오렌지와 레드 지브라 조합 이렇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참돔 아니에요. <clears throat> 장대 매퉁이. 자, 오늘 첫 포인트, 뭐 가을 시즌이라서 조금 이제 먼 곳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도 했었는데 일단 뭐 용섬 주변으로 왔습니다. 뭐 항상 이 용섬 주변 뭐 참돔 핫포인트긴 하죠. 일단 지금까지 나오는 사이즈들은 어 대부분 좀 삼자 위주, 좀 작은 사이즈들로 나오고 있고, 이렇게 잡다 보면 좀 큰 녀석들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면서 낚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좋다.
자, 오늘의 네 번째 바이트. 어, 지금 오늘 가운데 자리다 보니까 거의 뭐 캐스팅 위주로 운영을 합니다. 지금도 이제 캐스팅을 해서 평속이죠. 평속에 입질을 받았고, 오늘 뭐 거의 바이트 층은 바닥에서 크게 떨어지지 않은 뭐 다섯 바퀴 전후 약간 낮은 층 위주로 입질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십 번?
자, 오늘 네 번째 참돔입니다. 뭐 사이즈는 뭐 계속 고만고만하고요. 어, 뭐 그래도 뭐 전형적인 참돔의 입질, 참돔의 몸부림 재밌습니다. 네, 새벽 타임 한 차례 이제 피딩 타임이 지나가고 이제 좀 소강 상태에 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기준으로 아침 피딩 타임 때 패턴은 거의 이제 슬로우 패턴이었습니다. 슬로우 거의 다섯 바퀴 전후 안쪽 이쪽에서 입질 왔었고, 어, 사실 처음에 이제 평소 retrieve 하다가 입질을 숏 바이트를 두 번 받았습니다. 근데 뭔가 이제 애들이 그 속도에 못 맞춰서 숏 바이트가 나는 것 같아서 속력을 줄이고 나서 그 다음부터 들어온 입질은 뭐 미스 없이 다 받아냈고요. 일단 뭐 지금 소강 상태에 든 것 같은데 어 뭐 천천히 패턴 찾아가 보면서 계속 낚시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가보여줘요, 멈춰요. 끝까지 안 보였어.
나이스. 아우, fast에 딱 물어줍니다. 자, 포인트 한번 이동했고요. 지금 사사도 근처입니다. 지금 fast 패턴으로 한번 바꿔서 fast reeling 거의 열 바퀴 가까이 와서 입질이 온 것 같고, 예신 없이 그냥 한 방에 물어줬습니다. 자, 손맛 좋고요. 자, 최근에 뭐 갑오징어만 계속 잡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파이팅 넘치는 손맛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아, 작은 사이즈인데 그래도 채비가 좀 날리니까 그래도 뭐 참돔에 또 손맛은 충분히 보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다섯 번째 참돔입니다. 뭐 사이즈는 계속 고만고만하지만 아, 그래도 오늘 재밌습니다. 나이스! 멋지다! <laughs>
아, 사이즈.
살살 감으면 끝까지 올라올 거예요. 근데 뜰채 안 되면 수면으로 못 올려.
빨리 끝이 가까워요.
진짜 마, 맞아요?
모르겠습니다.
달려있어요? 달려있으면 가보지 뭐.
달려있죠.
달려있어요? <laughs> 얘는 뜰채 안 되면 죽어도 못 올려.
해야죠, 이제.
아, 들물은 참 이게 뭔가 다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딱 초들물 물 바뀔 때 그때만 이제 좀 반짝하고.
나이스.
자, 오늘 여섯 번째 바이트. 자, 아까보다는 조금 더 낫고요, 사이즈가. 자, 지금 뭐 날물 거의 끝나가는 시점, 거의 끝날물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입질은 뭐 예신 후에 반전으로 이어졌고, 아, 뭐 전형적인 재밌는 참돔 입질이죠. 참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뭐 채비가 좀 날리고 있어서 어, 나름 재밌습니다. 자, 오늘 여섯 번째 참돔입니다. 아우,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뭐 그래도 전형적인 참돔 입질, 그리고 힘도 잘 써주면서 어, 재밌게 한 마리 더 랜딩을 했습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나이스.
<clears throat> 자, 오늘 일곱 번째 바이트 받았습니다. 어, 역시나 뭐 사이즈는 아직도 작고요. 자, 지금 약간 평속 패턴, 평속 릴링 유지하다가 이제 슬로우 패턴으로 바꾸고 바로 입질 받았습니다. 오늘 뭐 이제 패턴의 변화가 좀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뭐 그래도 오랜만에 나온 참돔 낚시 아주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손맛 좋습니다.
나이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일곱 번째 참돔입니다. 사이즈 뭐 딱 사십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아, 손맛 좋은 참돔. 식사하자마자 바로 한 마리 더 히트했습니다. 아씨, 네, 입만 대고 왔다 왔다 왔다.
어우, 뭐예요?
네?
참돔이에요? 참돔이네. <laughs>
저의 루틴에 걸렸습니다.
에, <laughs> 나이스.
네? 오이씨, 빠졌어!
아,
아, 왜 저한테 말을 거십니까? <laughs> 네, 현재 시간 이제 두 시 이십 분이고요. 어, 오늘 선장님이 이제 기름 넣어야 하신다고 이제 세 시에 딱 마무리를 하신다고 합니다. 어, 오늘 뭐 하루를 대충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 뭐 확실히 뭐 날물 타임이죠. 날물 타임. 오전에 날물 때 좀 피딩 타임도 있었고 좀 괜찮은 조과가 있었는데, 확실히 열한 시경 이제 간조가 되면서 물심이 죽으면서부터는 입질이 굉장히 뜸해졌습니다.
좀 운이 좋아서 뭐 간조 때 물이 거의 멈췄을 때 한 마리 걸긴 했었는데 역시나 입질이 좀 제대로 안 들어와서 뭐 랜딩하다가 빠졌죠. 그 한 마리 말고는 오늘 그래도 입질 받은 것은 다 무사히 올렸고요. 오후에 이제 간조 지나고 뭐 들물이 되면서부터는 뭐 어쩌다가 한 마리씩 나올 정도로 뭐 상당히 좀 지루한 낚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뭐 세 시까지 이제 끝날 때까지 뭐 거의 이런 식으로 해서 낚시가 마무리 될 것 같고요. 자, 오랜만에 어, 갑오징어 낚시 잠시 접어두고 이렇게 참돔 낚시 왔습니다. 일단 뭐 마릿수 손맛은 좀 괜찮게 봤지만 정말 좀 이 가을 시즌 참돔에 좀 싸나운 입질 뭐 그런 것 좀 느껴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오늘 입질이 뭐 좀 씨알이 작은 녀석들 위주로 와서 뭐 큰 재미는 없었고, 뭐 그래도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참돔 낚시 와서 오늘 하루 뭐 재밌게 잘 놀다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좀 잠깐 외도했으니까 다음 영상 다시 이제 갑오징어 출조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